익숙한 부금이 들려와요. 야, 아이고 깜짝이야. 어? 핑핑아. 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화요일? 네, 아, 내일은 월요일. 화요일이네. 월요일 화요일 좋아. 제거 좋아. 제거로 좋아. 싹수들 출근 아니다. 열심히 할 거야. 어 좋아. 오 좋아. 화요일 좋아. 좋아. 같이 불러 핑핑아. 냥냥 왜때려 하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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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히요일좋아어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진짜 맛있는 날이야.